네, 팔백칠십구 번이에요. 자, 두 점 에이비와 Y는 X 위를 움직이는 점 P. 자, 그럼 P는요. 자, 요 직선 위를 움직인다라고 했습니다. 이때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자, 어떤 상황인지 이제 도형을 그려서 파악해 주셔야 돼요, 여러분. 자, 그래서 Y는 X 우리 그래프 그릴 수 있죠. 자, Y는 X, 그지? 아, 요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체크 좀 해줘. 요 아이가 이제 Y는 X다라고 체크 좀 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일 콤마 삼 찍을 수 있겠죠. 자, 일 콤마 삼. 자, 요쯤이라고 할까요? 자, 일 콤마 삼. 자, 그리고 B는 사 콤마 일이래. B는 사 콤마 일이면 한 이쯤 있다고 칠까요? 어, 좋습니다. 요렇게 한번 잡아보자. 자, 그리고 여기 P는 어디 위에 있다? Y는 X 위를 움직이고 있습니다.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이 아이가 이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 그때 무엇을 물었느냐 하니까, 자, 여러분 보세요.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을 물었다라는 거죠. 자, 한번 연결시켜 볼까요? 자, 지금 뭐를 물었다? 어, 자, 요 길이하고, 자, 요 길이의 합의 최소값을 물었어. 자, 이랬을 때 우리 기억나시나요? 우리 도형에서, 그지? 내가 지금, 어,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갈 건데 꺾어서 가는 게 빨라, 일직선으로 가는 거 빨라 했던 거 기억나죠? 그래서 일직선을 만드는 게 포인트예요. 자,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요 B라는 점을 우리 Y는 X에 대하여 대칭시킬 수 있을까? 어, 대칭시킬 수 있습니다. 우리 대칭시키는 거 배웠잖아. 그지? 자, 그래서 대칭을 한번 시켜봅시다. 그러면 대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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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칭. 자, 요 점이 될 거예요. 자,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우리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니까 X하고 Y의 자리가 바뀌면 되지. 그래서 요 점은요, 일 콤마 사가 됩니다. 맞아요? 자, 그럼 얘들아 봐봐. 자, 여기도 한번 이렇게 연결시켜 보시겠어요? 어. 자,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어, 같겠지. 왜 그렇습니까? 요 아이를 정확하게 y는 x에 대해서 접었잖아. 그지? 완전히 포개어진단 말이에요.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완전히 포개어지죠, 여러분. 이게 수직이면서 길이 같고요. 그죠? 어. 자, 그럼 결국은 우리 요거 더하기 요거를 물었는데 어차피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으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를 구해도 어, 상관없죠. 맞습니까? 어, 그래서 요 점을 우리 B 다시라고 한번 적어보자, 얘들아. 자, 요 점의 좌표를 자, B 다시라고 할게. 자, 지금 우리가 뭘 물었냐면 에이피 더하기 자, 비피의 값을 물었는데, 자, 에이피는 그대로 쓸 거고요. 자, 비피 대신에 B 다시 P를 써도 상관없다 이 소리인 거야. 왜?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으니까. 됐니? 자, 그럼 요 녀석만 한번 봐줘 봐봐. 자, 이 녀석 지금 어떻습니까? 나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데 꺾였어. 보이시죠? 꺾였다 이 소리죠. 자, 그럼 꺾이면 안 되잖아. 최단거리니까. 그죠? 자, 그럼 어차피 P는 고정된 점도 아니고. 그지? 그래서 이렇게 일직선 한번 그어보시겠어요? 자, 그럼 얘들아, P가 어디 있을 때 Y는 X, 어, 그죠? 위에, 자, 여기, 여기. P가 여기 있다고 치면, 어, 그죠? 자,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일직선이 만들어지죠.
자, 그래서 얘들아 봐라. 자, 요거 더하기 이거를 물었단 말이야, 원래는. 그죠? 자, 그런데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당연히 같겠지? 어, 같습니다. 그죠? 자, 따라서 자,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는 결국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되죠. 자, 그런데 얘가 일직선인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요 아이가 뭐가 된다? 최소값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얘는 자, A, 자, B 다시 이렇게 되겠죠. 요 녀석이 최소값이 됩니다, 여러분. 자, 그럼 우리는 두 점의 좌표를 아니까, 그죠? 어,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는데 더 쉽다. 봐봐. X 좌표가 지금 같다, 아이가. 그죠? 그러면 이 y 값만 비교해주면 되잖아. 어, 얘는 y 값이 사고 얘는 y 값이 마삼이니까 이 간격이 얼마고? 칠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최소값은 칠입니다.